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오늘은 자막을 쉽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막의 폰트, 크기, 색깔, 그리고 정렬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싹 바꿔주는 강력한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집하시느라고 밤 많이들 새우시잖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꿀팁 꼭 챙겨가셔서요. 작업시간 확 줄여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예쁜 영상 만드는 거 중요하지만 건강이 최고라는 거 아시죠? 네, 그러면 오늘도 프리미어 켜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홍콩 인터뷰를 작업했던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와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홍콩에서 인터뷰했던 자막 작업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자막, 이렇게 이미 만들어 놨던 이 자막을 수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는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6강 프리미어 자막의 모든 것 편 있잖아요. 그거 꼭 보시고 이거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갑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자막을 수정할 수 있는 패널로 만들어 볼게요. 창에서 기본 그래픽을 클릭해 주시거나 이 위에 있는 패널 중에 그래픽 패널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막을 수정할 수 있는 패널이 뜨는데요. 우리는 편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편집을 눌러주시고 이 자막 클립 있죠? 자막 클립 소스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이거를 선택해 볼게요. 이거를 선택해서 자막 폰트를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눌러서 자막 폰트를 바꿔주겠죠. 그럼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색깔도 한번 바꾸고 싶다면 여기 칠해서 색깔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럼 또 옆에 가서 이것도 바꿔야 되니까 또 클릭해서 또 이거 눌러서 나눈 고딕에서 또 이렇게 누르고 또 7 해서 또 색깔 해서 이렇게 해서 아까 노란색이었으니까 또 노란색 맞춰서 이렇게 해서 바꿔줘야 된단 말이죠. 지금 이 자막이 얼마나 많은데 이걸 하나하나 하나 언제 하겠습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기능을 모르면 하나하나 하나 수정하면서 밤새는 거예요. 제가 이제부터 강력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컨트롤 Z를 눌러서 돌려놓을게요. 전의 상태로 돌려놓았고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선은 여기 T 있죠? T를 눌러서 여기다가 쓰시면 되세요. 여기다가 바꾸고 싶은 폰트, 크기, 색깔, 정렬을 지정해 주세요. 그냥 여기에다가는 아무 글씨를 써주시면 되세요. 폰트를 먼저 바꿀게요. 내가 수정할 폰트를 지정해 주시면 되세요. 눌러서 나는 산돌 국대 떡볶이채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 다음에 크기도 바꿔주세요. 크기를 바꿔주면 저는 조금 더 작게 해볼게요. 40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색깔도 본인이 원하시는 색깔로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 여기서 뭐 선도 넣을 수 있겠죠. 선도 클릭해서 뭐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서 굵기도 뭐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내가 수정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렬까지 바꿔주셔야 돼요. 나는 가운데 정렬로 표현하고 싶으니까 저는 여기서 텍스트 가운데 맞춤 있죠. 이것을 클릭해서 가운데 정렬까지 해줄게요. 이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위치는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거는 폰트, 크기, 색깔, 정렬을 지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이 여기에 있는 자막들을 다 바꾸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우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만들고 나서 여기 마스터 스타일 있죠. 마스터 스타일에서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고 만들어 놓은 이 클립 소스 선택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름에다가는 뭐 본인이 알아보기 쉽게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노란색 국대 떡볶이 채 이렇게 써서 확인을 눌러 볼게요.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지정한 거예요. 그러면 보시면 여기 쭉 맨 처음으로 다시 가서 여기를 이렇게 바꾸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다시 클립 소스 클릭해서 기본 그래픽의 편집으로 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이 글씨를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하시고 여기 마스터 스타일 있죠. 여기서 아까 노란색 국대 떡볶이채 이거를 클릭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렇게 바로 바뀝니다. 그러면 또 두 번째 가서 또 이렇게 해서 누르고 이렇게 해서 또 마스터 스타일 가서 이렇게 가서 또 이렇게 누르면 또 이렇게 똑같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조블리입니다. 여기는 홍콩의 리펄스 베이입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근데 이렇게 바뀌는 건 좋은데 이 모든 것을 그러면 누르고 바꾸고 누르고 바꾸고 이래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그러면 또 조금은 약간의 또 고생스럽잖아요. 저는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여기서 더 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아까 마스터 스타일에서 지정해 놓은 게 여기 프로젝트 패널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세 번째 가볼게요. 세 번째다가 이거 있죠. 이 만들어 놓은 마스터 스타일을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여기다 올려놓습니다. 여기다 올려놓으면 딱 이렇게 먹혀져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하나 넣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기 있죠. 이 모든 자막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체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을 끌어다가 쭉 놓으면 짜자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내가 만든 폰트 색깔, 크기, 정렬까지 이렇게 한 번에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간편하지 않나요? 이 기능 정말 강력한 기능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능 모르면 하나하나 하나 수정하셔야 돼요. 하나 수정하고 대입하고 하나 수정하고 대입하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여기 기본 그래픽 편집 가셔서 마스터 스타일로 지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든 다음에 이거를 자막 클립 소스 위에다가 탁 던져주시면 자기가 지정해놨던 그 모든 속성이 딱 마법처럼 바뀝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서 제가 왜 정렬까지 지정하라 했냐면 제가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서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하늘색으로 좀 바꿀게요. 하늘색으로 바꾸고 이거는 하얀색으로 이렇게 바꿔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정렬이 우리가 왼쪽으로 하고 마스터 클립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마스터 왼쪽 정렬 이렇게 하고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 다시 바꿔볼게요. 여기 있는 것을 제가 왼쪽 정렬로 해놓은 것을 이렇게다가 불러왔어요. 그러면 이게 왼쪽 정렬로 맞춰지기 때문에 다 흐트러져요. 보세요. 제가 이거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놨어요. 그러면 이게 다 흐트러지기 때문에 다 왼쪽 정렬로 되기 때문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수정해야 할 자막들이 어느 정렬로 되어 있었는지 그거를 확인하시고요. 확인하시고 자막 만들 때 꼭 정렬까지 지정을 해서 마스터 스타일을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짧지만 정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꿀팁 아니었나요? 제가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을 단축시켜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는 시간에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셔야 돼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도 또 유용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